<clears throat> 어, 신짜오 제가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 되게 타이밍 좋은 이렙 카정을 발견했다고 해야 되나요? 그냥, 그냥 가는 거긴 한데 타이밍이 되게 괜찮더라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일 레벨은 이 찍은 다음에 <clears throat> 어 뭐야, 역버프네? 돌아서 갈 필요도 없이 같이 딜교해도 되는데, 당연하지만. 아, 까비.
First blood.
<clears throat> 당연히 레드 <coughs> 먹고 가는 건데, 아이 뭐야, 초반 카정 영상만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 망했네. 계속 먹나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시작 좋은데요? <laughs> 그냥, 그냥 신짜오 영상으로 해야겠다. 참고로 부계정 배치고사 플레이 이 배정받고 플레이 일로 가는 승급전 마지막 판입니다. 일 승 일 패째인데, 어, 일 승 일 패째 갑시다.
운명의 방향은 정해졌다.
전멸은 빼겠다. 어, 나이스. 아직까지는 무난합니다.
언제나 전진할 뿐이다.
가는 곳마다 킬이 나오고 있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
Very good. 저쪽이 역버프에서 이득 본 게 하나도 없어. 근데 그걸 또 잘 알려주셔가지고 순간적으로 카시 줄 뻔했네.
가면 따는 걸 알아도 음... 템을 좀 사야 되는데. 와드 안 한 거 같죠?
적을 처치.
나이스. 뭐야, 카밀이 점멸 썼나? 굳이 쓸 필요 있었나? 어차피 잡았을 것 같은데. 일단 시작은 되게 좋아요. 쓴 거? 아, 쓴 거... 쓴 걸로 아는데?
말보다는 행동이지.
씀. 안 썼으면은 썼겠지. 저렇게 라인이 많은데.
나의 왕께서 명하신다.
음, 음. <clears throat> 이거 근데 하려면은
집중하.
뭔가 씨씨가 빨리 걸려야 되는데. 어? 다시 뭐 뭐야, 앞비전을 한다고? 어.
라스리안 온디.
아까 점멸도 빠지신 분이 앞비전?
그들의 목숨은 끝났다.
와, 첫템 용사. <laughs> 신발까지. 아주 미쳤구만. 프릴 승급전이 되게 그냥 무난한데요? 스노우볼만 잘 굴리면. 거기다 후반도 저희 팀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거는 거의 승급했는데? 음, 참고로 부계정은 시즌 끝나기 전에 플레 삼이었습니다.
쉽게 빠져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이렇게 쉽게? 오히려 플레 삼 다는 과정이 더 힘들었는데? 아니 아니 승급전 띄우는 과정이 더 어려운 것 같은데요? 아, 안 맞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솔킬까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
이거는 리신이 다시 오더라도 충분히 딸만해요.
행군의 나팔을 불어라.
피오라랑 같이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안 오나? 카밀 텔 없고 안 오나? 이 정도 시간이면 안 온 것 같은데? 그냥 먹었다고 생각하고 아예 안 오는 건가? 저기 있네.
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.
넘겨봐.
말보다는 행동이.
사렙 리신. 카정을 치다니. 어? 근데 이거 트페 궁 써줄 텐데.
나의 왕께서 명하신다.
트페. 트페는 어디?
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.
아. 머저리 아픔.
그렇게 하겠다.
블루.
승리를 위해.
또 대기를 타서 리신을 한번 따고 싶은데 이건 와드 했을 것 같아요. 블루 쪽에.
집중하세요.
안 하는 게 이상하지.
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.
음흠. 들어오나?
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.
음, 피오라, 피오라 나갔나? 벌써? 리신 오렙.
언제나 전진할 뿐이다.
다이브 할까요?
말보다는 행동이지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다이브 하려면은
집중하세요.
될란가 몰라. 아! 전멸 있으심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거리가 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헐, 저걸 못 잡았어. 저거 당연히 잡는, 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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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. 당연히 잡아야 되는 건데. <clears throat> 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올해부터 탈주를 하다니. 랭겜에서 그것도 시즌 이제 <laughs> 어제 시작했는데. 그 어디선가 또 수련 중일지 몰라. 진짜 나갔으면 할 말이 없다.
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.
음. 음.
말보다는 행동이지.
사, 사, 티리비.
야. 어? 어, 근데 궁원이야.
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다.
아, 이 top이 없으니까 할 게 없네. 네, 갱이 솔직히 top이 되게 꿀이었는데 <clears throat> top이 없으니까 심심하다. 음.
나의 왕께서 명하신다.
어, 뭐야, 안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호.
학살 중입니다.
과연 찬다고 해서 딸 수 있을까? 살긴 했네.
오메 기어코 이 돌아오면 이거 죽을 수도 있는데 리신. 아, 까비. <laughs> 진짜 아깝다. 공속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세기검 없죠. 음. 또 블루에서 한타를 벌여볼까?
승리가 우리를 부른다.
블루 한타 go go. 카밀 테론?
말보다는 행동이지.
그냥 안 오나? 내가 먹어야지. 아, 좀 위험한데?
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.
어? 어?
가엔나 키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팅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헐. 어? 좀 위, 위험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닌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짝 불안하기도 하고. 근데 랭게임에서 설마 오 대 사를, 물론 피오라가 할만할 것 같으면 당연히 다시 하겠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이거는 안 돼. 이거는 비벼져도, 아니 비벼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. 우리 노노.
말보다는 행동이지.
미드를 그냥 뚫어버릴까?
인간 때문에 인내심을
일단 십오 분 썰에는 안 치네.
시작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다.
미드 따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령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 엘에스아 티리비.
아, 죽었어. 이걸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걸 죽어? 어, 뭐야, 오 레벨이네? 이.
승리가 우리를 부른다.
음, 마음이 급하다. 아, 빨리 끝내고 싶다. 오 대 삼인데.
그렇게 하겠다.
아, 무리하지 않으면 되는데 할 게 없어.
행군의 나팔을 불어라.
죽은 사이에 억제기까지 깨지고 그랬거든요. 근데 할 게 없어. 그게 핵심이야.
우리를 부른다.
Q 날릴 텐데. <laughs> 음... 어?
가엔나
우와.
평화가 함께하시.
헐. 피오라 오 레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? 들어와 이거를?
집중하세요.
팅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어쩔 수 없는 오 대 사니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말보다는 행동이지.
학살 중입니다.
어, 아, 뭐, 뭐, 뭐 저랬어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.
나보다 센데? 까비. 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어, 우리 이신 판에
라피아 온디.
막 날라다니는데?
학살 중입니다.
이십 분 삼억제기 쌍탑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실 본계정은 아마 반반만 해도 플레이는 갈 텐데, 그래도 중요한 건 이제 부계정이
흔들리지 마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플레 삼에서 플레 이로
힘들겠지.
제압되었습니다.
좀 높게 티어를 배정받고 플레 일까지 왔다는 거.
만큼 훌륭한 기술은 없어.
아, 좋네요. 쉽게 승급해서 다행이다. 오는 게 좀 힘들어가지고 좀 오래 걸렸는데.
플래티넘 일 티어 다이아까지 얼른 갑시다. 음.